다음으로 이제 코드를 보면은 메인 부분부터 보면은 얘가 8개의 정수형 데이터 배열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기수정렬의 클래스 객체를 만든 다음에 그 객체의 정렬 멤버 함수를 호출을 시킵니다. 호출을 시키는데 거기 내부에 매개 변수를 3개를 집어넣습니다. 첫 번째는 배열의 배열 포인트, 이 배열의 포인터를 집어넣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배열의 개수, 그 다음 세 번째는 자릿수를 집어넣게 됩니다. 정렬 멤버 함수 내부 구조를 보면은 매개 변수로 배열 포인트, 두 번째로 배열의 사이즈, 배열의 개수, 배열의 데이터 개수, 세 번째로 자릿수를 매개 변수로 받아서 기수정렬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릿수의 값을 비교를 해서 정렬을 해주기 때문에 그 자릿수가 0부터 9까지 총 10개의 가지수가 있기 때문에 그 10개만큼 큐를 만들어줍니다. 자료구조 큐를 만들어주는데 그 10개의 header 노드를 가지는 큐의 header 노드, 큐를 가리키는 자료구조 큐를 가리키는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큐를 생성을 시킵니다. 10개를 생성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for 루프를 돌려서 정렬을 해주는데 첫 번째 루프 같은 경우에는 자릿수에 해당되는 값이 되겠습니다. 그 max 이 값이 매개변수로 2라는 값이 들어가고 0이라는 값하고 1이라는 값 두 개에 대한 루프가 실행이 될 테고, 내부적으로도 이제 for문이 돌아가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릿수와 매칭이 되는 큐의 색인 값에다가 배열의 값을 집어넣어 주는 게 되겠습니다. 다 집어넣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dequeue를 해줘서 원래의 데이터 버퍼에다가 dequeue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for 루프가 끝났으면은 그 다음에 1의 자리가 끝나기 때문에 10의 자리를 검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곱하기 10을 해주고 다시 for문을 돌려서 10의 자리를 10의 자리로 정렬을 해줍니다.
여기 보면은 enqueue를 할 때 큐 내부의 그 색인 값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데 이 factor 같은 경우에는 자릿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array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터의 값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10이 들어가면은 그 10의 자릿수에 해당되는 값이 나오게 될 테고 10의 자리가 이제 1의 자리로 변경이 되게 될 테고 그 다음에 퍼센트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그 10의 자리 숫자를 한 자리로 값을 만들어 줍니다. 그래서 그걸 이제 매칭을 시켜주기 위해서 만든 거고 큐의 색인 값으로 매칭을 시켜서 거기에 해당되는 header 노드에다가 이 데이터를 enqueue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